아, 안녕. 그, 내 이름은 쥐 할아버지지. 음, 쥐 할아버지. 음, 오늘은 날씨도 좋고 해서 어, 쉬는 날이기도 하니까 여기 어, 마인고등학교에 한번 운동을 하러 나왔다. 음, 몸도 찌뿌둥한데 운동이라도 하면 기분이 좋아지겠지. 아이, 내가 참 옛날에 어, 왕년에 야구 선수였는데, 아이, 오늘 한번 배팅 연습 좀 해야겠다. 배팅 연습. 아유, 아유, 내가 이거 다녔던 고등학교인데, 아이, 좋아진 것 같아. 아주 고등학교가 이렇게 잔디도 생기고 말이야. 아이고, 아이, 저기 뭐야, 커플이 있잖아. 아이, 커플들. 나도 고등학교 땐 청춘이었는데, 아, 요즘 커플들은 대화가 어떤지 좀 들어볼까? 어휴, 들어보자.
음, 타키군 사랑해.
음, 나도 미치야. 음, 너무너무 사랑해, 미치야.
음, 우리 절대 떨어지지 말자.
음, 당연하지, 미치야. 음, 음, 굉장히 오글거리는구만. 아유, 신경 쓰지 말고, 아유, 나는 어 열심히 이거 뭐냐, 이거 야구 투구도 가져왔으니까 어, 이렇게 투구도 쓰고 한번 연습해봐야겠다. 자, 그럼 자, 하나, 어휴, 어휴, 둘, 셋, 넷, 끄, 끄, 아이, 어, 허리가, 어, 어, 내 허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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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를 먹었더니, 아유, 허리가, 아유, 야구방망이 몇 번만 휘둘러도, 아유, 허리가 나갈 것 같네. 아유, 아유, 어떡해, 아유, 어디 앉아있을 데 없나? 아유, 아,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앉아있을 데가 딴 데 없고. 아유, 저기, 저기 학생들, 아유, 좀, 좀 비켜봐. 아유, 내가, 내가 지금 허리가 나가가지고, 아유, 너무 아프다. 아유, 빨리 비켜봐. 아, 빨리 비켜봐. 허리 아파 죽겠어.
아, 싫어요. 저는 타키군이랑 떨어지고 싶지, 떨어지고 싶지 않다고요. 아, 할아버지가 딴 데 가세요.
그래요. 저희는 떨어지기 싫다고요.
음, 아니, 그, 어,
아이, 그, 어, 떨어지기 싫으면, 아이, 딴 데 가서 놀아. 딴 데 놀 데 많잖아. 아유, 허리 아파 죽겠네, 진짜. 아유.
아, 싫어요. 여기 아니면 싫다고요.
어우, 미쳐버리겠구만. 아이, 아이, 나 허리 아파 그러는데. 아, 제발 좀 빨리 나와줘, 제발. 아유, 허리 아파 죽겠어.
으, 싫어요. 싫다고. 싫다면 싫은 거야.
으, 이런 젠장. 별 이상한 커플들을 만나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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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앉을 데 없나. 아유, 앉을 데가 여기 하나가 없네, 하나가. 아유, 미쳐버리겠다. 아유, 어쩔 수 없지. 내가 이 방법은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아유, 어쩔 수 없구만. 아유, 자, 이럴 땐 필요한 거 있지. 음, 그를 부르면 돼. 도와줘, 도라에몽!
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아이템, 아이템이 아니라 만들어볼 모드없이 만들기는 바로 진짜로 앉을 수 있는 쇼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오늘 만들기는 뭐 일 점 이 버전 이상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주세요. 그리고 일 점 이 버전 이하 분들은 제가 옛날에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뭐 안, 그 쥐늑대 쇼파 쳐보면은 나올 거예요. 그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일 점 이 버전 이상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들 알려드릴게요. 자, 필요한 준비물들은 레일, 광물수레, 라마 스폰알, 빨간색 양털, 참나무판, 늑대 생선 스폰알, 피스톤, redstone 블럭, 그리고 모루, 이, 이렇게 아, 이름표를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에 자기가 만들 곳을 이렇게 세 칸, 가로로 세 칸을 이렇게 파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 양털 드시고, 자, 이렇게 중앙에다가 하나 놓으시고, 뒤에다가 하나, 둘, 세 개를 놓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레일을 이렇게 두 개, 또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주시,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 목이 막혀가지고 지금. 자, 어휴, 잘못, 어, 그리고 그 다음에 광물수레를, 자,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하시고, 광물수레를 끝까지 밀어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어휴, 자, 이렇게 잘못하시면, 자, 이렇게 끝까지 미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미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 어우씨, 잘 안 들어갈 때 있는데, 세게, 파워풀하게 밀어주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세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세게 밀어주시고, 자, 이렇게 레일을 부셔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저처럼 부셔주세요. 자, 어우, 자, 비 오네. 비 좀 멈출게요. 잠시만요. 날씨 맑은. 자, 그 다음에 레일을 또 중앙에 설치하시고, 이렇게 광물수레를 설치하신 다음에 한 번 더 파워풀하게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일을 전부 다 부셔주시고, 빨간색 양털로, 자, 이렇게 쇼파 모양으로 이렇게 앞뒤 이렇게 두 칸, 두 칸을 설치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라마 스폰알로 이렇게 여기 세 개의 빨간색 양털이 있잖아요. 하나씩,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면 라마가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라마가 여기 레일에 빠져서, 카트에 빠져서 움직일 수 없는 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제 참나무판, 참나무판이 이게, 자, 이 쇼파에, 자, 쇼파의 밑둥이 돼줄 건데요. 소파 앉는 칸. 자, 여기서 참나무판도 괜찮고, 자, 참나무판도 괜찮고, 또 괜찮은 게, 음, 이거 석영판도 괜찮습니다. 저는 참나무판도 좀 좋긴 한데 석영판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석영판을 이렇게 라마 앞에 세 칸을 설치해 주시고, 자, 이렇게 뒤로 돌아오셔서 <clears throat> 피스톤으로, 자, 이렇게 하나, 어이구, 어이구, 피스톤이, 자, 피스톤이 이렇게 이쪽으로 향해야 돼요, 여러분. 아, 근데 이게 잘 안 되네. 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안 될 때는 이렇게 피스톤, 피스톤 앞에 있는 이거 석영판 부셔가지고 이렇게 피스톤이 이쪽으로 향하도록, 이쪽으로 향하도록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다가 석영판을, 어휴, 잘못했다. 어휴, 나가, 나가, 나가. 석영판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뒤에다가 redstone 블럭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자, 이렇게 안으로 전부 다 석영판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간단하죠? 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늑대를, 늑대 spawner 있잖아요. 이거를, 자, 여기 한 칸, 두 칸 뒤에다가 이렇게 아래로 두 칸을 파주시고 늑대를 스폰해주세요. 새끼가 나올 경우엔 없애주시고 여기 성인 늑대가 나올 때까지 해주세요. 웬만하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위에다가 잔디 블록을 이렇게 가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라마가 이렇게 보이시죠? 라마가 이렇게 늑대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정말 신기하죠? 라마는 늑대를 쳐다보는 이렇게 습성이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준비해놨던 모루와 이렇게 이름표를 꺼내가, 꺼내, 꺼내시고 모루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연다, 연 다음에 이름표를 넣어주세요. 저는 미리 이렇게 비오비라 바뀌어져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지우시고 비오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하시고 저는 이미 만들어 놔가지고 괜찮아요. 자, 이렇게 비오비를 하신 다음에 이 비오비를 B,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름표를 주세요. 애들한테 전부 다 이름표를 줘야 되는데, 자, 이름표를, 자, 하나, 자, 이름표를 전부 다 주세요. 얘들한테. 둘, 셋. 자, 이렇게 하면은 애들 이름이, 자, 비오비, 비오비, 자, 비오비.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비오비가 됐습니다. 이름이. 자, 이렇게 비오비란 이름을 전부 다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서 명령어를 하나 쳐야 되는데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자, 여기서 명령어를, 자, <clears throat> 여기 위에 이거, 이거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명령어 창이 뜨는데, 자, 이렇게 슬래시 한번 쳐주시고 effect E F F E C T 점프 골뱅이 E 하시고 가로 여신 다음에 name N A M E equal 한번 적어주시고 비오비, 비오비 저희가 방금 썼던 이름이죠. 그리고 가로를 닫아주세요. 그 점프 invasion I N V I S I B I L I T Y 적으시고 점프 이만 오천 일십 백천만 점프 영 점프 true T R U E 적으시면, 자, 이렇게 밥이라는 이름의 이렇게 몬스터들이 전부 다 투명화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이게 하기 귀찮으시다신 분들은, 어, 투명화 포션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이렇게 타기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탈 수가 있는데 타다 보면은 내려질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전부 다, 어, 길들여야 돼요, 여러분. 자, 이렇게 계속 계속 타다 보면은 자, 이렇게 타기를 계속 계속 누르다 보면은 하트가 나올 때까지 자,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자, 제가 지금 이, 지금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잠시만요. 비디오 설정에서 삼 인칭 전방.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앉을, 진짜 앉아서 할 수 있는 소파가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 자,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정말 신기하죠? 어, 저, 어, 조금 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도라에몽에 이렇게 멋진 소파를 만들어줘서 어우 정말 다행이구만. 아유, 아유 좀 앉아서 쉬다 가야겠다. 아유 저기 커플들은 너무 시끄러워. 아유, 여기서 그냥 조용히 쉬다 가야겠다. 허리 나을 때까지만. 아유 그럼 한숨 자볼까? 어. 아유, 아유 뭐야. 아유 내가 지금 몇 시간을 잔 거야 도대체. 아유 지금쯤이면 허리가 다 나았겠지? 아유 그럼 이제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아유, 아, 아유, 아유, 아 뭐야. 아, 아 누구 없어요? 아유 도와주세요. 아유 그 커플들 뭐야 갔나? 아유 그 커플들도 갔네. 아, 아유 허리 아파 죽겠는데. 아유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